신차 출고 이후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 얼마나 감가되었을까요? 저와 함께 가까이 한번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 등록 삼만 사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렉스턴 뉴 아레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부터 차선 유지 보조, 안전 옵션 가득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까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 게다가 이십이 인치 크롬 sputtering 휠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견고하게 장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렉스턴 뉴 아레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역시 포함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오픈하시고 클로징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살펴보시면 이 열 시트를 앞으로 폴딩하신 다음 평탄화 작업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차박, 캠핑, 레저 활동 즐기시는 분들께 최적화되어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삼천만 원 중반대 삼천오백구십구만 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이백만 원이나 감가되었네요.